안녕하세요. 서군홈 박사입니다. 주차장 안전시설물 전문업체 서군홈 박사 대표 서원석입니다. 오늘은 동작구에 볼라드 주차금지봉 차량 진입봉을 설치하고자 방문을 드리게 됐습니다. 두 개를 설치하기 위해 현장에 방문을 드렸고요. 오늘 제가 현장에 간 곳은 현재 촬영 중인, 드라마가 촬영 중인 현장입니다. 한 대략 한 달 반, 한 40일 전에 한번 방문 드려서 기존에 있던 주차 금지봉을 철거하고 평탄화 작업을 해놓고 이렇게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원상복구 작업을 위해서 제가 직접 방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방문 드려서 평탄화 작업을 했던 곳을 다시 파고 볼라드, 이제 주차 금지봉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차량이 통행하지 못하도록 방지해주기도 하고요. 이제 아파트나 학교 이런 곳에 차량 통제하는 데 많이 사용되게 합니다. 많이들 흔하게 보실 수 있는 곳이라면 횡단보도 앞, 그리고 아파트, 상가, 이렇게 엄청 다양하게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오늘 매립 볼라드 주차 금지봉 설치하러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먼저 기존에 평탄화 작업을 했던 곳을 이렇게 파주는 작업을 합니다. 파주는 이유는 우리가 이 매립 주차 금지봉을 땅속에 묻기 위해서 땅 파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땅은 25cm에서 30cm가량 타공을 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땅 속에는 이렇게 전기가 흐를 수도 있고 고전압, 저전압이 흐르기 때문에 이 30cm 밑으로 전기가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안전하게 25cm에서 30cm 정도 땅을 파서 대략 85cm 정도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지상 바닥에서 지상 위로 85cm가 올라오고 30cm가 붙이는 작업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볼라드는 이제 크기, 그리고 종류, 철, 스틸, 스텐, 우레탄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U자형, 이제 디귿자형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니은자형, 그리고 일자형, 그리고 이제는 앙카식, 땅에 앙카를 4개 설치해서 고정시키는 방식이 있고, 오늘 현장처럼 땅에 매립을 해서 땅에 묻는 방식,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매립 이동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대부분 아파트 같은 곳이나 차량을 통제하는 구간에 뺐다 꼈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횡단보도를 걷거나 이렇게 상가 앞을 걸을 때 보행로였다가 주차장 출입구였다가 보행로였다가 이렇게 번갈아 갈 때 우리가 안전을 위해서 대부분 주차금지봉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빼고 차량이 들어가고 다시 끼고 할 수 있는 매립 이동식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매립식 방법을 선택해서 이렇게 우레탄 볼라드 매립식 작업을 하였습니다. 서군 훈박사는 주차장 안전시설물을 주로 설치하고 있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께 설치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언제든지 최선을 다해서 확실하고 튼튼하게 설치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군 홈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